안녕하세요. 스마일 가드닝입니다. 이제는 백로도 지났고 어, 아침 저녁 선선한 새벽녘에는 정말 쌀쌀하다고 느낄 정도로 시원한 어, 가을입니다. 한낮에는 아직 덥지만 이제 가을이 어, 이렇게 왔음을 또 꽃들한테서도 느끼고 저희 피부로도 느끼고 있어요. 가을이 되면 분갈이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특히 제라늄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두 번은 꼭 분갈이를 하죠. 어, 저 같은 경우도 봄가을에 지금 하고 있는데, 어, 분갈이를 지금 일찍 시작하신 꽃님들 많으시던데 햇볕이 뜨거워서 분갈이를 조금 늦추고 있습니다. 이제 사랑초들도 이렇게 예쁘게 꽃피는 시기이고요. 어, 늦게 심은 거는 아직, 어, 꽃이 안 폈지만 구근 싹이 난 거 일찍 심었더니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야기는, 어, 제라늄을 보면서, 어, 제라늄들 분갈이 할 때 분갈이가 먼저냐 또 삽목 수형 다듬기가 먼저냐, 아, 이렇게 두 가지를 놓고 이렇게 꽃님들 사이에서, 어, 물어보기도 하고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해마다 분갈이를 먼저 하고 안정시킨 후에, 어, 수형을 다듬어서 삽목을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제라늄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하려고 해요. 지금 보이는 이 제라늄들처럼 상태가 좋은 거는 바로 분갈이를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분갈이가 시급한 제라늄들이 있어요. 이렇게 파종이들, 아, 여름 견뎌내느라고 애썼는데 아예 작은 화분들 분갈이 먼저 해주시고, 또 여름을 이기느라 굉장히 힘들어했던 아주 힘겨운 제라늄들이 있습니다. 이파리가 두세 장 남고 겨우 목숨줄 붙들고 있는 이런 팬시 제라늄도 있어요. 아주 상태가 정말 삐리리하죠? 요런 제라늄들은 분갈이가 시급해요. 어, 새 상토로 영양을 줘가지고, 음, 새롭게 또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분갈이를 먼저 해줍니다. 아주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자란 제라늄들은, 어, 조금 나중에 분갈이 하셔도 되고, 삽수 먼저 수형 다듬고 삽수 먼저 삽목해도 아주 좋습니다. 삽목 후에, 어, 이파리들이 아주 쌩쌩한 느낌? 그리고 또 겨순이 나오는 걸 보면서 그때 분갈이 해주시면 돼요. 삽수 잘 나는 화분들은.
아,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어, 나눠서 삽목을 먼저 하고 어, 또 분갈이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꽃님들도 어, 분갈이가 먼저냐 삽목이 먼저냐 어, 고민하지 마시고 제라늄 상태를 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아, 정답은 없어요. 어, 가드닝 하는 데 있어서 뭐 분갈이 삽목하는 게 정답은 없으니까 제라늄 상태를 보시고 어, 거기에 맞춰서 분갈이와 삽목하시면 됩니다. 리갈 제라늄들 가지치기 이 차를 구월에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시작합니다. 가지치기 할 때는 목질화된 부분도 있고 이렇게 녹색으로 된 부분도 있고 그러는데요. 어, 삽수 목질화된 부분은 어디를 자를까 궁금하셨죠? 어, 이렇게 갈색으로 목질화가 이렇게 된 어, 리가리를 데려왔습니다. 어, 요런 아이들은 목질화된 어, 이 경계선 있죠. 녹색과 목질화된 경계선, 여기에서 한두 마디 올라서 자르기를 하거든요. 어, 이파리를 한 장, 두 장 남겨놓고 자르는 게 가장 안전하기는 한데, 음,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가위도 소독을 하고요. 지금, 음, 수형이 가지가 많이 옆으로 뻗어가지고 좀 산만한 가운데 있죠. 얘네들은 수형을 다듬어야 되는데 어떻게 다듬으면 예쁠까 상상을 또 한번 해보고 가지치기를 합니다. 아, 얘는 여기가 너무 많이 뻗은 상태라 개를 살릴까요? 얘를 죽이고 되면 얘는 따로 개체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얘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좀 잘라주고 얘는 수형을 대대적으로 다듬어야 될 것 같아서 요만큼만 잘라놔도 좀 깔끔해졌죠. 오, 엄청 삽수가 좋습니다. 얘가 좀 길어서 여기 가지 위에 하나 몇 가지 있죠? 얘네 남겨놓고 여기 바로 위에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좀 시원해 보이죠? 깔끔하고. 그래서 삽수는 어, 아랫도리 이렇게 격순 좀 잘라내서 다 떼고 삽목하시면 됩니다.
뭐 이미 많이들 사, 삽목하는 거 보셨으니까 다 잘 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삽수를 준비하셔가지고 일단 끝에를 어, 꼬들꼬들 말려가지고 삽, 삽목하는 것이 지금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랫도리 쪽도 이렇게 잘라주고요. 다 잘랐습니까? 음, 얘는 이 정도만 잘라주면 아주 딱, 딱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당분간 이렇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미운 이파리 떼주기. 됐습니다. 얘는 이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모나리자인데요. 희한하게 외목대인데 직립형으로 얘는 자라네요. 어, 키를 낮출 것 같으면 여기를 잘라야 되고, 지저분한 거 정리할 것 같으면 이 곁가지들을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지주대를 다 풀르고요. 어, 새롭게 수형을 다듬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풍성하게 키우려면 어, 얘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한두 마디 남기고 얘는 또 곁가지가 나오네. 그리고 얘도 곁가지 해주고 다리털 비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소독도 한번 해주고요. 음, 찬바람이 지금 부르니까 자른 자국은 물 잘 빨리 말려주면 고실고실하니 좋더라고요. 물이 안 말리면 자칫 또 이렇게 세균 침입해서 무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즘도 한낮에는 좀 더워서 물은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계절이 지금 백로도 지나고 아침 저녁 선선하고 정말 삽목하고 분갈이하기 좋은 계절인데 한낮에는 아직도 더워요. 그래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와, 과감하게 잘라야 할 것 같은데.
또 자르고 얘도 자르고, 아, 이렇게 해서 그냥 뻔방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담하게 예쁘게 키워보려고요. 얘도 떼줘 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형을 다듬고요. 어, 가지치기가 끝난 거는 순집기를 또 한번 해줍니다. 순집기는 새순 나오는 생장점을 꼬집어서 떼주는 건데요. 어, 그러면 풍성하게 어, 또 겨순들도 많이 나오고 꽃도 풍성하게 피기 때문에 꼭 한 번 정도 거쳐가야 되는 시기입니다. 음, 생장점 다 따주시는 거 아시죠? 여기 새순 막 올라온 거 있죠? 여기 따주시면 됩니다. 손 소독했거든요. 손톱으로 이렇게 따서 버리시면 됩니다. 내년 봄에 풍성한 꽃을 기대하면서 순집기 꼭 해주세요. 준비된 삽수를 삽목할 건데요. 지피 팔렛 이렇게 불려가지고 삽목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피트모스하고 폴라이트를 섞어서 삽목하는 경우가 저는 있습니다. 이렇게 배합을 해가지고요. 물빠짐 좋게 해서 삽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날씨가 좀 더울 때는 지피 삽목을 선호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봄, 가을에는 무비상토나 피트모스 이용해서 삽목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삽목의 물론 계절 따라서 성공률도 달라지지만 삽목은 어, 무비상토가 가장 잘 되고요. 피트모스도 잘 되더라고요. 무엇보다도 건강한 삽수를 가지고 어, 삽목을 해야 성공률이 당연히 높겠죠. 흙 배합을 한 후에 물을 촉촉하게 부어놨다가 어, 바로 하지 않고요. 저는 물을 좀 미리 뿌려놨다가 삽목을 하는 편이거든요. 어, 촬영이 없을 때는 전날 미리 아 내일 삽목해야겠다 하고 하루나 이틀 전에 물을 흙에 촉촉이 뿌려놨다가 삽목을 해요. 그러면 뭐 바로 물 줄 때 뭐 과습 염려가 안 되니까 좋더라고요. 네, 오늘은 어, 유튜브도 영상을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흙 배합하고 물 주는 법을 또 이렇게 올려야 돼서 오늘은 바로 물 주고 삽목을 또 하게 되네요. 어, 흙 배합해서 물 뿌려서 잠시 이렇게 놔두고요. 자, 저희 집 키다리 제라늄 소개합니다. 이렇게 수형도 안 예뻐요. 그리고 뼈라름들도 눈에 종종 띄고요. 그래도 더운 여름에 살아줘서 얼마나 기특한지 식물이지만 고맙더라고요. 어, 떠난 건 떠난 거고 살아남은 것들을 또 예쁘게 키워야 되니까 수형도 다듬고 또 삽수가 나오면 삽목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런 경우에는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곁순이 나오고 엄청 길죠, 이렇게. 그래서 얘를 과감하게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새싹 바로 위에 마디 놔두고요. 혹시 위험하니까 이렇게 잘라서 삽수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얘하고 얘하고 맞춰서 음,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파리는 잘라냈는데 곁순이 살짝 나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자르고 음, Y자형으로 얘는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정말 앙상하죠. 음, 얘도 끼는 쪽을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 지금 여기 아가 잎이 살짝 곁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 위에도 나오는데 어, 얘는 조금 얘만 살리고 얘를 잘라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여기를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자르겠습니다. 아, 얘는 이렇게 과감하게 잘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새순들이 나올 거를 생각하고, 그러면 좀 여기가 풍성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고요. 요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아주 마디마다 곁가지가 나는 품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참 난해한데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도 새순 나오고 새순 나오고, 어, 얘는 어쨌든 여기서 잘라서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파리 하나 남겨두고 이렇게 광합성을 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어, 가을에는 몽둥이만 있어도, 어, 새싹들이 잘 나와서 자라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좀 과감하게 잘라도 될 거는 같은데, 여기에는 어떻게 자를까요? 참 고민이 많이 되는 수형입니다. 음, 다 잘라버릴까요? 자르고, 어, 여기를 또 자르고, 그래서 그냥 여기는 얘는 이 정도로만. 그리고 이제 얘는 공중뿌리 보일 가능성이 많아서 놔뒀다가 공중뿌리 보이면 물꽂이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소독 좀 해주시고, 이파리 비운 건 자르고, 자, 이런 식으로 수형 다듬고 삽수를 만들어서 삽목을 합니다. 삽목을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 금세 개체수가 좀 늘어날 것 같습니다. 가을 선선한 날씨에 뿌리 잘 내려주기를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저는 올해 이렇게 분갈이와 삽목하는 거, 어, 같이 병행을 하면서, 아, 시도를 했거든요. 우리 꽃님들도 이렇게 선선한 날씨가 이제 왔으니까, 어, 분갈이도 하시고 삽목도 하시고, 아, 예쁜 꽃들도 많이 보시면서 즐거운 가드닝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안녕.